안녕하세요. 네이버 학개론 시간입니다. 어, 이 영상은 잔소리 영상입니다. 잔소리 영상이고 어떻게 보면 꼰대 영상이니까 영상 시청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잔소리를 듣기 싫으신 분들은 네, 지금 나가주시면 됩니다. 네, 끝까지 듣고 저한테 욕하지 마시고요. 네, 아, 나는 지금 잔소리 좀 한 바가지 먹고 싶다 그러면 영상을 보시면 되는 거고요. 뭐 로직 얘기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잔소리입니다. 네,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어, 유월 말부터 칠월, 아, 팔월 한 이, 삼 일 정도까지 거의 삼, 사 일 빼고 매일 아침 런닝을 했어요. 교육이 있는 날도 런닝을 했어요. 런닝을 해서 꾸준히 뛰었어요. 처음에는 거, 뛰다 걷다 뛰다 걷다. 저의 목표는 삼 킬로미터였어요. 아, 삼 킬로미터만 한번 뛰어보자. 그거를 거의 매일 한번 해보자. 정말 특별한 일 아닌 이상은 매일 해보자. 그 굳은 마음을 먹고 정말 해봤어요. 그러니까 되더라고요. 한 이 주 정도 되니까 한 번도 안 쉬고 삼 킬로미터를 뛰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신기했어요. 와, 이게 가능하구나. 저는 정말 <laughs> 일 킬로미터도 못 뛰었거든요. 한 이백 미터 뛰면 헉헉거리고 막 이랬었는데 삼 킬로미터까지 뛰는 거 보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큰 문제가 생겼어요. 그때부터 지금 한 일주일, 한 일주일 됐는데 일주일 동안 뛰지를 못하고 있어요. 제가 왜 못 뛰냐? 무릎이 나갔어요. <laughs> 무릎이 나가서 지금 쩔뚝쩔뚝 걷고 있거든요. 그나마 많이 나아져서 좀 걷긴 하는데 뛰지는 못해요. 정말 이 압박감이 너무납니다. 그래서 제, 저에게 배우신 그 한의원, 네, 대전에 있는 한의원도 저한테 배운데 서울에 있는 서울집에서 가까운 또 한의원, 거기 가서 제가 치료를 받았거든요. 그 선생님 두 분이 저한테 똑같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뛰는 거 자세가 중요하다. 근데 자세부터 익히시고 뛰셔야지 그냥 무턱대고 뛰시면 안 된다. 제가 그 얘기를 딱 듣는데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플레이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플레이스도 그냥 아, 이거 하면 되겠지 하고 그거를 막 어떻게 보면 무리하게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면 플레이스가 어디 하나가 삐그덕 거려요. 그러면 순위 상승이 안 올라가요. 정말 막혀요. 어제 그 제주도에서 저에게 배우신 일반, 일반 업종은 아니에요. 좀 특이 업종인데 그 특이 업종 같은 경우도 뭐가 잘 안 돼서 지금 하시고 계신 거를 한번 적어보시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거기서 문제가 된 게 블로그였어요. 본인이 블로그를 너무 잘 쓰고 계세요. 정말 잘 써요, 블로그를. 상위 노출도 되고 잘 쓰고 있어요. 거기다가 아이디 세 개로 블로그를 여러 개를 운영을 하고 거의 하루에 세 개씩 쓰고 계세요. 그거 자체도 잘하고 계세요. 제가 런닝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하지만 그거는 제가 무릎이 나갔듯이 플레이스 무릎이 나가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쓸 때는 어떠, 어떻게 써라 라고 제가 알려드렸죠. 여러분들이 코칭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이거나 똑같은 거예요. 제가 정말 살을 빼려고 했으면 당연히 운동도 중요하지만 식단 조절이 중요한 거 뭐 다 아실 거예요. 요즘에는 정보가 많으니까. 그런데 옆에서 제가 뭔가를 먹을 때 먹지 마!
뭔가를 먹을 때 그만 먹어. 그 다음에 아 배고프다. 아니야 참어. 이것만 얘기를 해줘도 정말 살이 빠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피티를 하는 거잖아요. 헬스장 가서 혼자 운동하려고 하면 농땡이 치잖아요. 물론 뭐 김종국 이런 분들이야 타고난 분들이고, 저 같은 초보들 있잖아요. 일반인들 기준으로 헬스장 가면 휴대폰 보느라고 시간 더 보내잖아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저만 그런가요? 네, 저는 그렇거든요. 거의 그냥 자전거만 타고 핸드폰만 보고 있어요. 네, 거의 근육 운동도 잘 안 하고. 그래서 피티를 일부러 받는 이유는 뭐냐? 옆에서 잔소리를 좀 해줘야 되잖아요. 잔소리만 해줘도 운동이 더 될 거예요. 그 시간 동안은 그대로 따라만 하잖아요. 맞죠? 그래서 저에게 코칭에 대해서 제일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코칭이 뭐가 있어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정말 대단한 건 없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에게 안 알려준 뭐 몇 가지는 있겠죠. 그런데 그게 엄청 대단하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저는 뭐를 하냐면 여러분들에게 제일 많이 하는 소리가 그거 하지 마세요예요. 하지 마세요. 이거 하지 마세요. 그분 입장에서는 이런 거죠. 아, 맛있는 게 있는 거 같은데, 아, 이거 맛있는 거 같은데, 이거 한 수저 먹고 싶은데, 그럼 제가 못 먹게 하죠. 플레이스도 마찬가지예요. 아, 이거 리뷰 많이 쓰면 좋은 거 같은데? 그럼 제가 아니에요. 적당히 하세요. 과식해도 좋은 게 있어요. 물론 플레이스에 과식해도 좋은 게 있는데, 예, 과식을 대부분 하면 안 돼. 큰일 나. 네, 큰일 나요. 그 한의원 선생님께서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과식을 하려면 차라리 방울토마토를 먹어라. 그 칼로리가 별로 안 되니까. 네, 그런 방울토마토 같은 건 있어요. 건강에도 좋은, 네, 플레이스에도 좋은, 네, 그런 방울토마토 같은 건 있는데, 네, 대부분이, 대부분이 우리가 뭘 좋아해요? 고기, 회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네, 여러분들이 아마 하고 계신 행동들이 대부분 고기나 회나, 예, 살찌는 거, 탄수화물, 뭐 빵, 뭐 <laughs> 이런 버터 이런 것들이 아마 대부분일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무슨 말을 해드리려고 하냐면, 플레이스를 만들 때부터 잘해야 되고요. 기초가 중요하고요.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대부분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에요. 다 알고 있는 내용들. 기초부터 하시고요. 제가 영상, 최근 영상에 다 흩뿌려 놨어요. 다 흩뿌려 놨어요. 한번 쭉 살펴보세요. 물론 핵심적인 몇 프로는 뺐죠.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근데 영상 한번 보시면 많은 힌트들을 드렸고요. 정말 저한테 어떤 분이 댓글로 달았는데 뭐 전화가 중요하나요? 네, 정-, 전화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코칭을 받으면 알려드리죠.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이유를 깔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받아들이세요. 아, 전화가 중요하구나. 그러면 케이티 전화, 케이티 전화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인터넷 전화 안 돼요. 아, 예, 케이티 전화로 바꾸시면 돼요. 괜히 묻지 마세요. 그냥 케이티 전화로 바꾸시면 좋아요. 예, 그냥 받아들이세요. 이거는 핵심입니다. 네, 그러니까 받아들이시고 이런 좋은 행동들을 하셔도 좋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거 긴가민가, 제가 예전 영상에도 얘기한 airplane 해가지고 뭔가 바꿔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제가 어떻게 비유를 했냐면, 그렇게 하고 있는 거를 직원들이 그 모습을 본다면 그 사장을 과연 존경할까요? 과연 따를까요?
여러분들이 할 일은요, 정말 정도로, 예, 정도로 좀 느리더라도 느리더라도 한번 올라가면 안 내려와요. 그러니까 차근차근 차근차근 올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시간이 한 달이 걸릴지 세 달이 걸릴지 모르지만 차근차근 차근차근 해야 올라가는 거지, 이거를 갑자기 하루 아침에 번개불에 콩고 먹듯이 하시면 절대 안 되는 게 플레이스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왜 런닝을 했냐면 제가 다음 주에 제가 혈압이 있어서 그 선생님께서 <laughs> 살을 얼마만큼 빼오라고 했는데 삼 개월이나 기간을 줬는데 제가 못 뺐어요. 그래서 혼날까봐 무리한 거예요. 그나마 운동해보자 해서 좀 무리한 건데 그렇게 무리했더니 병이 나잖아요. 여러분들도 조기의 성과를 이, 이루기 위해서 무리하시면 탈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잔소리, 제가 무릎이 아파 보니까 이거를 비유를 해드리면 여러분들 마음속에 더 와닿을 것 같아서 제가 잔소리 영상을 찍었습니다. 제가 미리 경고했듯이 영상이 불편하셨으면 빨리 나가셨어야 되는데 혹시 여기 끝까지 보셨으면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제 찐팬인 거, 네, 인증해 주셨으니까 네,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보셨으니까 제가 하나 뭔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지금도 플레이스가 좀 멈춰 있고 좀 이상해요. 네, 요즘에 블로그들도 이상하거든요. 네, 제가 예상을 하기로 조심스럽지만 구월 달에 뭔가 큰 폭풍이 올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팔월 달은 네, 그냥 그대로 갈 것 같아요. 네, 무난하게 갈 것 같고요. 좀 답답하시더라도 아까 그 방울토마토 같은 과식을 하시던가 아니면 네, 건강한, 네, 건강한 식단으로 내 플레이스를 관리하시는 걸 강력히 권고해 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